리포트 제목. 기타 2025년 사이클 convergence. 중소형주 지수는 2월 20일부터 3월 중순까지 일시적 조정 후 반등하는 경향이 있으며 상반기 실적 우려와 공매도 재개에 대한 부담이 존재함. 2025년 중소형주 지수는 과거 사례를 바탕으로 23% 35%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며 경기 민감 업종과 AI 대시매틱, 삼성전자 감익 사이클이 영향을 미칠 전망임. 주요 추천 종목으로는 엔터 업종에서 하이브, JYP엔트, SM, YG엔터테인먼트 등이 있으며 산업재 섹터에서는 로보틱스, 조선, 전력기기, 방산, 원전 관련 기업들이 포함됨. AI 대시매틱은 반도체, 인프라 및 기기, 소프트웨어 서비스 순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며 2025년에는 로보틱스 및 전력 인프라 업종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큼. 삼성전자 감익 국면에서는 방어적 업종인 필수 소비재, 의료, 유틸리티가 강세를 보이며 과거 2003년, 2005년, 2014년 사례에서 유사한 패턴이 관찰됨. 리포트 제목. 기타 얼티엄 3공장 매각 예정은 긍정적, 변수는 토요타. LG에너지솔루션은 2025년 1분기 내에 얼티엄 3공장을 GM으로부터 인수할 예정이며 채무보증 금액은 25억 달러, 약 3.6조 원로 결정됨. 얼티엄 3공장은 현재 건물만 완공된 상태이며 장비 설치 후 LG에너지솔루션이 단독으로 배터리를 양산할 계획. GM의 전기차 생산 능력은 38.4만 대로 예상되며 얼티엄 1D공장만으로도 2025년 판매 목표인 30만 대를 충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됨. 토요타는 2025년부터 LG에너지솔루션으로부터 연간 20GWh의 배터리를 공급받을 예정이나 전기차 라인업 부족으로 가동률이 낮을 가능성이 있음. 토요타의 북미 전동화 공장 가동이 2025년 4월부터 시작되며 연간 50GWh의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보하여 자체 공급 비중을 확대할 것으로 예상됨. 리포트 제목. 게임 IBKS 데일리 인터넷 게임. 시프트업의 게임 승리의 여신, 니케, 중국에서 300만 명 사전 예약 돌파. 텐센트, 시프트업의 2대 주주로 중국 사업 지원. W게임즈, 팍시게임즈 인수 예정. 오늘의 게임 선정. 오늘의 게임 선정 조건, 게임성과 플랫폼 최적화 필요. 팍시게임즈, 튀르키예 기업결합 심사 진행 중 2025년 1분기 인수 완료 예상. 리포트 제목. 자동차 미 자동차 관세 25% 부과 선언, 트럼프는 패를 던졌고 우리의 대응은? 트럼프, 미국 수입 자동차의 25% 관세 부과 예고, 부과 시점은 미정. 관세 부과 시 현대차와 기아의 2025년 PER 8배 이하로 저평가, 높은 배당 수익률. 현대차와 기아, 미국 공장 생산 능력 확대 및 가동률 상승으로 관세 영향 최소화 예상. 일본과 한국, LNG 수입 확대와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통해 미국의 관세 완화 노력 필요. 현대차, 기아, 미국 수출량에 따른 영업이익 감소폭, 관세 부과 시 영향 추정.
리포트 제목. 전기전자 쉼없이 이어질 애플의 시간들, 아이폰 16이, 애플 인텔리전스 업그레이드, WWDC. 애플, 아이폰 16이 출시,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 지원하는 저가형 모델 공개. 딥시크 R1 AI 모델, on-device AI 확산 가속화, 애플의 주가에 긍정적 영향. 4월, 애플 인텔리전스 업그레이드로 다국적 언어 지원 예정, 시리 개선 기대. WWDC 2025에서 iOS 19와 시리 개선 논의 예상, LLM 시리 개발 계획 공개 예정. LG이노텍과 BH, 카메라 및 패널 부문 경쟁 심화, 실적 하향 조정 전망. 리포트 제목. 건설 아쉬운 대책, 결국 펀더멘탈로 귀결. 건설업종 주가 변동성 확대 예상, 실망스러운 정부 대책 발표. 정부의 지역 건설 경기 보완 방안, 미분양 주택 매입 및 재정 조기 집행 등 포함. 주택 수요를 직접 움직이는 지원책 부재, 건설업황 회복의 한계. 현대건설, HDC 현대산업개발, DLENC 등 실적 및 신규 착공 규모 개선 기대. 펀더멘탈 개선이 중요, 실적 기반의 선별 투자 필요. 리포트 제목. 기타 염원하던 중국 한한령 해제 가능성. 중국 한한령 전면 해제 가능성 높아 5월 시행 유력. 한한령 해제의 최대 수혜는 엔터섹터, K-팝과 드라마, 영화 유통 재개. SM, 중국 사업에 강한 네트워크 보유, 한한령 해제 수혜 예상. 미디어 부문, 중국 시장에서 K-드라마의 판권 판매로 수혜 가능성. 디어유, 중국 멤버십 출시로 확실한 수혜 예상. 리포트 제목. 건설 일본을 통해 본 불변의 트렌드. 일본의 주택가격은 1991년 이후 약 20년간 하락세를 보였으며 주택가격 하락의 주요 원인은 부동산 버블과 정책 미비 등으로 분석됨. 일본은 주거 트렌드로 지역 간 격차 심화, 개인화, 소형화 및 임대주택 활성화, 노령화, 시니어 주택 확대 등 세 가지 주요 변화를 경험하고 있음. 일본 주택시장의 방향성 예측은 어려운 상황에서 현재 주거 트렌드를 따라가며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함. 일본의 주택시장은 지역별 가격 차이가 크고 신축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이 기존 구축 아파트보다 더 높게 나타남. 1인 가구 증가로 소형 주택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일본의 임대주택 시장 확대와 관련이 있음. 리포트 제목. 건설지역 건설경기 보완 방안 발표. 정부는 지방 미분양 해소를 위한 지원 계획을 발표하며 미분양 매입, 대출 우대금리 신설, 유동성 지원 등의 방안을 제시. 건설사 실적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 지원책 발표, 5개월 만에 증가한 지방 미분양 물량 해결을 위한 파격적 조치. 최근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과 지방 가격 하락폭 축소 등 작은 변화가 감지되어 업황 개선 기대감이 커짐. 건설업 관련 지표들의 회복 신호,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 및 지방의 하락폭 축소 등 긍정적인 시장 흐름 발생. 건설사 주가는 이익 turnaround 및 업황 회복을 기반으로 바닥에서 회복세를 보이며 미래 실적 개선 전망 강화. 리포트 제목. 자동차 트럼프, 자동차 25% 관세 부과 가능성 언급. 트럼프 대통령, 자동차 수입품의 25% 관세 부과 가능성 언급. 한국은 미국과 FTA 협정으로 승용차 무관세, 그러나 10% 상호 관세와 25% 멕시코산 관세로 인해 부담 증가 예상.
현대차와 기아, 25% 관세 부과 시 각각 5.7조 원, 4조 원의 부담 발생 가능성. 현대차와 기아, 여전히 저평가 국면 지속, 12M FWD PE 각각 4.6x, 4.0x. 관세 부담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미국 내 증설과 주주 환원율을 고려한 매수 기회 제시. 리포트 제목. 에너지 트럼프의 에너지 시대가 의미하는 것들. 트럼프 대통령, 화석연료 회귀 정책과 파리기후협약 탈퇴 통해 에너지 시장의 변화 시도. 트럼프의 에너지 시대, 신규 LNG 터미널 건설 재개와 미국산 LNG 수입 확대 가능성 제시. 천연가스 생산량 증가 예상. 미국은 천연가스 1위 생산국으로서의 입지 강화. 한국, 미국산 LNG 수입 확대 가능성 및 저렴한 가격을 통한 원가 절감 효과. 트럼프의 에너지 정책, 국내 정유화학 업체들에게 원가 절감 및 경쟁력 강화 기회 제공.